안녕하세요. 몸치탈출연구소장 와이진입니다. 쉽고 빠르게 르세라핌의 Perfect Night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고 시작할게요. 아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 거예요. 집중하세요. 자, 오른발을 슬라이딩 하면서 진행할 거예요. 오른발을 열어줄 때 양손아 열려 슬라이딩. 자, 왼발 들어 올립니다. X. 왼발 슬라이딩. 오른발 들릴 때 X. 자, 그 다음 부분으로 넘어가 보면 이 부분 굉장히 어려워하는데 또 내가 해결해 주겠어. 입으로 외쳐. 슥, 탁, 슥, 탁. 뭐라고? 슥, 탁, 슥, 탁. 오른발이 들려 있었죠? 오른발을 짚으면서 오른쪽 어깨를 잘 보도록 합니다. 오른쪽 어깨가 슥 하고 밀어줄 거야. 방향 전환이 되면서 왼발 끌려왔죠? 탁 할 때 오른발을 들어줘. 탁! 이해됐죠? 그 다음에 오른발을 내려놓자마자 방향 전환을 또 한 번 더 하기 위해서 왼발과 왼손을 한 세트네. 쉬워. 왼손을 펀치를 해주면서 왼발 슬라이딩. 자, 그대로 오른발 끌려오면서 왼발을 들어줄 때 탁! 왼손을 내려놓으면 돼요. 이해됐나요? 다시 한 번 더 보여줄까요? 처음부터 연결하면 이렇게 슬라이딩 up, sliding up, and 슥, 탁, 슥, 탁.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 상태에서 오른발을 그대로 열어놓습니다. 열어놓으면서 손은 이렇게 돼요. 머리 한번. 자, 그대로 양손이 무릎 위, 허벅지 위로 올라갈 거예요. 머리 한번, 무릎 위. 이해됐나요? 자, 이때 무게중심이 왼쪽에다 두면서 머리 한번 했을 때 무게중심 왼쪽, 그대로 오른발 쪽 앞꿈치 중심에 두고 골반을 탁 하고 올릴 거야. 이해되나요? 탁. 자, 그 다음에 바로 무릎 위 허벅지에다 내려놓으면서 골반 탁. 앞꿈치 중심에 두고 무릎을 in으로 하면 골반이 올라갔다가 내려갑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에 그대로 머리 한번 쓰다듬어 주고 그대로 손을 앞으로 쭉 뻗어주면 돼요. 어떻게? 머리 그대로 쭉 뻗어주면 돼요. 자, 이때 약간 끼를 부린다고 생각하고 힙하고 가슴을 살짝 흔들흔들 흔들흔들 해주면서 느낌을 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쭉 연결해 드릴게요. 연결하면 이렇게 슬라이딩 up, sliding up, and 슥, 탁, 슥, 탁, 머리, 탁, 골반, 탁, 머리 앞으로 갈 준비를 합니다. 자, 그 다음 부분으로 연결해 볼게요. 이 부분 굉장히 어려워하던데 또 내가 해결해 주겠어. 이 리듬은 up 리듬입니다. 뭐라고? Up 리듬. 자, 오른발과 왼발 다리를 잘 보세요. 발만 보여드릴게요. 오른발 크로스, 왼발 열어, 왼발 크로스, 오른발 열어. 자, 이거 할 때 어떻게? 아, 발이 땅에 짚을 때마다 가슴이 올라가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아주 쉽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up, up, 왼발. 마지막에 오른발 짚을 때 박수. 오른발 키 착 때 에헤라 디야 해주면 돼요. 뭐라고? 에헤라 디야. 그 다음에 오른손과 왼손 그대로 옆에 가져들었니 놓은 상태에서 가슴을 펌핑을 해주시면 돼요. 이해되나요? 다시 볼까요? 다시 연결하면 이렇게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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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에헤라 디야 가슴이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연결해보면 자, 그대로 그대로 골반이 같이 돌아갈 거예요. 자, 골반만 먼저 보여줄게요. 골반 돌려서 누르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린 상태에서 왼발 짚어주고 오른발 중심에서 왼발 중심, 오른발 한 바퀴를 왼쪽으로 크게 돌려서 오른쪽으로 서클, 왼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크게 돌린 다음에 오른발 내려놓으면 돼요. 자, 이때 양손은 그냥 가지런히 옆으로 열어두면 됩니다. 열어두고 올라갈 거예요. 어떻게? 연결하면 이렇게 쓱, 탁, 쓱, 탁 끼부렸죠? 그 상태에서 머리 한번 쓰다듬어주고 가슴을 훑어서 그대로 왼쪽을 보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맨 처음부터 연결 한번 해볼까요? 연결하면 이렇게 sliding up, sliding up, 슥, 탁, 슥, 탁. 머리 한번 골반 치고 머리 그대로 밀어냈어요. Up 리듬이야. Up, up, up. 박수, 에헤라, 디야, 가슴 치고 골반 치고 골반 치고 돌리고 방향 전환. Two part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Two part로 연결해 보면 이렇게, 자, 손을 잘 보도록 합니다. 손이 물고기를 그릴 거야. 물고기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파도가 일렁거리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자, 보세요. 손을 잘 보세요. 밑으로 주먹으로 하나 올라갔다 내려갔다 세 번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때 가슴 리듬이 있어. 이 부분 굉장히 어려워하던데 또 내가 해결해 주겠어. 자, 손만 신경 써요. 하나, 둘, 셋. 꿀렁 꿀렁 세 번을 하는데 이때 리듬은 down 리듬이야. 가슴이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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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느낌이 feel good. 이해돼요? Down, down, down이야. 자, 그 상태에서 자, 왼발을 살짝 열려 있었어요. Down, down, down. 양손이 찌르니까 오른발이 같이 합쳐지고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을 당기니까 오른발이 앞으로 열려요. 그 상태에서 이제 리듬이 up 리듬으로 바뀔 거야. 자, 골반 잘 보세요. 골반, 골반 살짝 앞으로 밀어낸다고 생각하고 내 몸은 뒤로 눕는 리듬이야. 뒤로, 뒤로, 뒤로. 자, 이때 손 어떻게? 부릉, 부릉, 부릉. 몇 번? 하나, 둘, 셋, 넷. 자, 당겨줄 거야. 탕! 그 상태에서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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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보면 그대로 앞을 방향 전환을 하면서 자, 손 잘 보세요. 밀어줄 거야. 밀어줄 거야. 몇 번? 두 번. 오른손 하나, 두 번 밀어줄 거야. 자, 이때 무게중심이 왼발 중심으로 완전히 옮겨주면서 몸의 무게중심이 이렇게. 자, 옆모습을 보여주면 이렇게 되겠지? 오른발이 너 가! 하고 뒤에서 밀어줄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해되나? 연결하면 이렇게 쓱 and 쓱. 그 다음에 자, 오른발 그대로 떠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과 양손이 가는 방향 쪽으로 이쪽으로 가세요. 왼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갈까요? 왼쪽으로 갈까요? 하고 이렇게 안내를 해주듯이 느낌을 내주면서 살살 살살 걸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양손 잘 보세요. 왼발을 집에 앞에다가 놓고 그 상태에서 양손 가슴을 까꿍 해주듯이 열고 닫고 열고 닫고를 해줄 거예요. 자, 이때 왼쪽 무릎을 잘 보면 얘가 in으로 돼 있었거든? 얘를 아웃으로 바꾸면 가슴이 열려, 닫아, 열려, 닫아. 이해되나요? 열고 닫고 열고 닫고. 그 다음에 왼발 중심을 그대로 두고 오른발 잘 보세요. 오른발이 패스를 한다고 생각하면 너무 쉬워. 뭐라고? 패스. 자, 패스를 할 때 손 잘 보세요. 손이 밑으로 push 두 번, 위로 push 두 번. 이해돼요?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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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하면서 다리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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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하면 너무 쉽지. 연결하면 이렇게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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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이해됐나요? 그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보면, 자, 오른발 중심에다가 그대로 놓고 손이 한번 열렸다가 오른쪽 중심으로 완전히 넘어가고 다시 모았다가 왼쪽으로 중심으로 옮겨줄 거야. 자, 이때 하는 부분은 무게중심 이동만 잘 예쁘게 해주면 돼요. 자, 손이 그대로 가슴 앞에 가지런히 놓은 상태에서 up and down이야. up and down이야. 이해되나요? 가슴을 올려, down, 올려, down. 그 상태에서 손을 한번 탁 터치를 해주고 앞으로 쭉 느낌을 내주면 이 challenge는 끝납니다. Two quarter부터 연결해 볼까요? 연결하면 이렇게 그대로 방향 전환을 해서 온 상태예요. 연결하면 이렇게 하나, 둘, 셋, 양손 그대로 push 뒤로 당겨요. 세 번, 네 번, 앞으로 밀어줘요. 두 번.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무릎 같이 열어요. 까꿍 두 번 하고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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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up, down. 느낌, feel 주면 challenge는 끝납니다. 소대원들 쇼츠에서는 더 다양한 안무를 배울 수 있어요. 열심히 연습하세요. 파이팅! 구독, 좋아요 누를 시간 하나, 둘, 셋. 카운트 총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슬라이딩 하면서 1, 2, 3, 4, 5, 6, and 7, 8, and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온 국민이 춤을 쉽고 빠르게 배우는 그날까지 몸치탈출연구소는 계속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